안녕하세요. 경영컨설팅의 모든 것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정책자금 대출 진행하는 중에 대표님들께서 가장 많은 문의를 주시는 준비서류 국세완납증명서와 지방세완납증명서 발급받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서류인데도 어떻게 발급을 받는지 몰라서 저희에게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발급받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쉽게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먼저 국세완납증명서는 홈택스라는 사이트에서 발급 가능합니다. 준비물은 개인 사업자인 경우 대표님 개인 공인인증서와 법인일 경우 법인 명의 공인인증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 들어와 있는데 먼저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 화면에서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이 된 상태이고 위에 보시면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민원증명이라는 항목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 증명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는 국세완납증명서, 납세증명서 발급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기본 인적사항, 수령방법, 신청 내용 등이 있는데 웬만한 건 다 채워져 나오고, 여기서 저희가 체크를 해줘야 될 것은 여기 이 부분만 해주면 되는데, 사용 목적이 뭐 대금 수령, 기타, 해외 이주 이렇게 있고 저희는 기타로 하겠습니다. 제출처는 금융기관, 외교부, 관공서, 조합, 거래처, 학교, 기타 이렇게 있는데 이거 역시 기타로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기를 클릭하시면 신청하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문구가 뜨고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접수가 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발급번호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지금 납세증명서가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연장 유예 내역 해당 없음, 물적 납세 의무 체납 내역 해당 없음 이렇게 나와서 체납이 없는 걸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 만약에 체납이나 이런 게 있다면 요, 요렇게 여기에 항목들이 이렇게 적혀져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인쇄 버튼을 눌러서 프린터를 설정해주고 인쇄를 누르면 국세 완납 증명서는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은 지방세 완납증명서 발급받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세 완납증명서는 정부이십사라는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발급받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정부이십사 홈페이지 메인 화면입니다. 여기에서 아래로 좀만 내려보시면 자주 찾는 서비스에 지방세 납세 증명이라고 항목이 표시되어 있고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회원 신청하기, 비회원 신청하기가 있는데 저희는 회원으로 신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로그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보편적인 공동인증서로 발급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표님 개인 공인인증서를 선택을 하시고 암호를 선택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지방세 납세증명 신청이라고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웬만한 건 다 채워져서 나오고 여기서 입력해야 되는 항목이 주소 항목입니다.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아래 정확한 주소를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선택을 하시고 행정처리기관을 선택을 해주시면 여기 또 상세 주소 적는 란이 나옵니다. 주소를 적어주시고 전화번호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신청 내용에 보시면 증명서 사용 목적이 있는데 대금 수령, 해외 이주, 부동산 신탁 등기, 그 밖의 목적, 그 밖의 목적으로 하시고 그 아래 그 밖의 목적의 구체적인 내용을 적어 주셔야 합니다. 관공서 제출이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보시면 민원 신청하기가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신청과 동시에 문서 출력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문서 출력을 클릭을 하시면 지방세 납세 증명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 아래 보시면 해당 사항 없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체납된 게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인쇄를 클릭하셔서 프린터를 설정을 하시고 인쇄를 눌러 주시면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제 이렇게 국세완납증명서와 지방세완납증명서 발급받는 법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시고 좀 더 쉽게 국세완납증명서와 지방세완납증명서를 발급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